안녕하세요, 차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십삼 년식 라보 카고 차량으로서 아쉽게도 요 에이필러 그리고 전판넬 뒤쪽에 성능지 보시면 알겠지만 유사고 차량입니다. 하지만 이제 십삼 년식에 이제 키로수는 이제 구만 정도 뛰었고요. 이제 차 상태 일단 뭐 사고 유무를 떠나서 이제 차 상태는 완전히 괜찮습니다. 이제 외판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외판은 이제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나서 뭐 유리 깨짐이나 뭐 앞 판넬 그리고 범퍼 이제 상품화를 다 했고요. 이제 왼쪽 보시면은 이제 여기 스페어 타이어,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타이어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돼서 타이어는 이제 신품으로 이렇게 교체해 놓은 상태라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제 외판 보시면은 외판도 이제 적재함도 이제 작업이 잘 돼서 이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뭐 뒤에 브레이크 등 뭐 깨진 데 없고요. 이제 요 왼쪽으로 오시면은 안쪽에서 이제 차량 설명 간단하게 해드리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
이 차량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 십만 안 되게 구만 팔천 킬로미터 약 주행하였고요. 이 차량의 옵션으로는 경차라서 뭐 크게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. 에어컨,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, 이제 뒤쪽에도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되어 있고요. 이 차량 이제 선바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다 작업을 해서 뭐 크게 안 들어가는 기아 부분 없이 다 잘 들어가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제가 가죽 시트로 실내를 복원한 상태입니다.
이 차량 뭐 사고는 있지만 이제 컨디션 이제 뭐 크게 문제 없고요. 이제 사후로 이제 돈 들어가실 일 거의 없게끔 제가 만들어 놓은 상태라서 이제 차만 가져가서 타시면 될 정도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 이 차량 이제 제가 판매하고 있고요. 이 차량 가격은 이제 삼백사십만 원으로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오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